파리협정 신기후 체제 하에 자발적인 온실가스 감축 목표, 즉 NDC는 이천삼십 년까지 탄소 배출을 얼마나 줄이겠다는 국제사회에 대한 약속입니다. 한국 정부는 이천삼십 년까지 이천십팔 년 대비 탄소 배출을 사십 퍼센트 줄이기로 했습니다. 탄소 배출량으로는 이억 구천백만 톤에 해당합니다. 여기에는 삼천삼백오십만 톤에 달하는 국외 감축 분야 포함되어 있습니다. 국외 감축분은 한국이 다른 나라에서 탄소 배출 감축 사업을 이행하고 그 배출량 감소분의 일부를 한국의 감축 실적으로 인정받는 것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제이십육 차 유엔기후변화총회에서 이러한 국제적 감축 실적 이전 메커니즘에 대한 세부 이행 지침이 합의됐습니다. 이것은 선진국이 개발도상국의 탄소 배출량을 줄이고 그 실적을 자국의 탄소 배출 감축 실적으로 인정받는 시장 메커니즘이 확립됐다는 의미입니다. 기술과 재원을 제공하는 국가와 기술과 재원을 제공받는 국가가 탄소 배출 감축분을 어떻게 나눌지를 논의하는 절차를 거쳐 협정을 맺고 사업을 추진하는 형태로 국외 감축이 진행됩니다. 이렇게 감축 실적 이전을 Internationally Transferred Mitigation Outcomes, 이트모라고 합니다. 국제적으로 삼십오 개국 이상이 국가 간 감축 협력 사업을 감축 수단으로 제시했습니다. 일본과 스위스와 같은 선진국들은 이미 이십 개 이상의 국가들과 양자협정을 체결했습니다. 한국은 지금까지 베트남 등과 협정을 체결한 상태입니다. 국제원조 오디에이와 맞물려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는 만큼 앞으로 협정 체결 국가를 늘려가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지지아이는 현재 인도, 모로코 및 인도네시아 등에서 그린수소 사업을 개발 중인데 인도네시아 북수마트라 섬에서 진행 중인 그린수소 사업을 예로 들고자 합니다. 북수마트라 지역의 풍부한 친환경 에너지원인 지열을 발전원으로 활용하여 그린수소를 생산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여기서 생산된 그린수소는 그린 암모니아로 전환하여 수출되고 일부 그린 암모니아는 이곳 인근의 특별경제구역인 세이망케이 산업단지에서 제철, 시멘트, 비료처럼 탄소 배출이 많은 산업의 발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검토 중입니다.
계획대로 된다면 이천이십오 년경에는 생산된 그린 수소가 그린 암모니아로 전환되어 인근 국가들로 수출될 것이고, 한국에도 들어오게 되면 엘엔지와 수소, 혼합 연소 등을 통하여 한국의 에너지 발전 산업의 그린화에 기여할 것입니다. 한국가스공사가 지지지아이와 엠오유를 통하여 공동사업 개발에 나서고 있고, 한국 기업들 중에는 육만 톤의 그린 암모니아 수송 전용선을 두 척 개발하고 있으며 북수마트라 타당성 조사에도 참여할 예정입니다. 호주 기업도 이 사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계획대로 사업이 수행될 경우 한국은 해외 감축 사업 개발에도 성과를 보여준 동시에 한국의 녹색 에너지 전환을 위한 안정적 그린수소 공급원도 확보할 수 있게 된 셈입니다. 유사한 그린수소 프로젝트가 인도, 모로코 및 말레이시아에서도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중 말레이시아 사업의 경우 한국 대기업들이 관심을 표명하여 사업에 참여할 계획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과거 한국의 정책금융기관과 기업들이 프로젝트 파이낸스 형태로 해외 자원 개발에 나섰던 사례들이 있는데, 지지지아이는 사십삼 개 정식 회원국과 회원국 절차를 밟는 국가들 포함하여 육십여 개 국가들과의 긴밀한 네트워크 및 현지 GGGI 지역사무소를 통하여 앞단에서 온실가스 감축 사업으로 인정받는 절차를 포함하여 사업 개발, 개발금융, 매칭 등 전 주기적인 지원을 한다는 점에서 차별화될 수 있다고 봅니다. 국외 감축 사업으로 인정을 받으려면 예컨대 인도네시아 그린수소 사업이 인도네시아 NDC 사업의 일환으로 승인되어야 하고, 사업 재원을 제공하는 참여국이 어느 규모의 온실가스 감축 실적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하여 인도네시아 정부와의 협정도 선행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인정된 온실가스 감축 실적이 한국의 이공삼공 온실가스 감축 목표 중 국외 감축분에 포함될 수 있도록 해야 하겠지요. 또한 액화 암모니아 및 액화 수소 상태로 저장해 한국으로 들어와 석탄 및 엘엔지 등과의 혼합 연소 연료로 산업발전원으로 활용된다면 화석연료 사용량 감소에 따른 국가 온실가스 배출량이 감소되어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 달성에 기여할 것입니다. 더불어 유럽연합에서 이천이십 년부터 시행하는 탄소 국경 조정제도에서 시멘트, 철강 등의 해외 수출 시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여러 이득이 있는 프로젝트 개발인 셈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본격적으로 도입되는 탄소 국경 조정제도, 이천삼십 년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아세안 국들을 비롯한 여러 개발도상국들의 탄소 감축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들 국가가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는 다양한 저탄소 기술과 사업 개발, 사업 재원 마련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여러 저탄소 기술을 보유하고 기획재정부, 외교부, 환경부 등 한국 정부의 강력한 의지에 따라 해외 온실가스 감축 사업 개발과 사업 재원 마련에 노력 중인 한국의 경우 여러 국외 탄소 배출권 감축 기회를 가질 수 있게 되고 관련 산업의 해외 진출 기회도 확보하는 일거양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한국에는 기후변화와 관련된 국제기구들이 본부를 두고 있습니다. 지씨에프와 함께 기후변화 양대 국제기구인 지지지아이는 그린수소 사업뿐만 아니라 바이오 씨엔지 등 친환경 에너지, 저탄소 교통, 그린 도시 및 산업, 그린 폐기물 관리 등 여러 온실가스 감축 분야에 있어서 많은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는데 아시아, 아프리카, 중남미 지역 등 세계 각지의 파트너들과 저탄소 사업 구축을 위해서 협업하고 있습니다. 이런 잠재 시장으로 향할 수 있는 게이트웨이를 한국에 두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미 지지지아이는 스웨덴과 노르웨이 등 정부의 재원을 활용하여 국외 온실가스 감축 사업 개발을 지원하고 있는데 한국 정부에서 이와 유사한 사업 요청이 있을 경우 지지지아이는 탄소 중립 지원 펀드를 통하여 관련 국제기구, 한국 정부, 민간 기업들의 온실가스 감축 투자, 개발도상국의 역량 강화와 국가 간 협력사업 매칭, 감축 실적, 이투모 거래 등에서 국외 온실가스 감축 사업 개발에 많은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또한 한국에는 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